소금 반 스푼을 물 1리터에 녹여서 끓이세요. 느타리 버섯을 조금 두툼하게 떼어줍니다. 물이 끓으면 손질해둔 버섯이 부드러워지게 1분 정도 데칩니다. 이렇게 버섯을 데쳐서 볶으면 쫄깃거림이 좋아집니다. 데친 버섯은 찬물에 담가서 화기를 빼고 꾹 짜주세요. 당근을 채 썰어주세요. 양파 4분의 1개도 채를 만드시고요. 식용유 한 스푼을 두르고 강불로 당근을 볶습니다. 당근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춰서 버섯을 볶아주세요. 버섯의 수분이 날아가고 뽀송해지면 양파를 섞고 간장, 굴소스, 다진마늘 한 스푼씩으로 간을 하세요. 뒤적뒤적 뭉치는 부분 없이 양념이 섞이면 불 끄고 참깨와 참기름을 섞어주세요. 향긋하고 감칠맛 나는 버섯볶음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